자, 여기 문장 안에서 일정한 문법적 기능을 하는 각 부분들을 우리가 문장 성분이라고 하는데 여기에다가 밑줄. 골격이 되는 게 주성분, 그리고 수식하는 부분이 부속성분, 그리고 관련이 없는 게 독립성분. 근데 이렇게 줄글로 되는 것보다 너네가 선생님이 방금 나눠준 프린트물로 이렇게 표로 정리된 게 훨씬 더 깔끔히 보이긴 할 거야. 알겠지? 저번에는 선생님이 이런 프린트를 본 다음에 교과서에 들어갔는데 이제는 시간이 없어서 교과서 먼저 간 다음에 프린트를 이제 붓으로 할 거야. 알겠죠? 바꿀 거니까. 자, 그러면 우리 주성분에는 서술어, 주어, 목적어, 보어가 있고 부속성분에는 관형어와 부사어가 있고 독립성분에는 독립어가 있다고 여기까지만 딱 멈추고 얘들아, 보어가 뭔지만 먼저 설명해보자. 전에 솔직히 서술어 알잖아. 주어 알잖아. 목적어 알잖아. 물론 더 자세히 하겠지만 보어가 뭐야? 정확하게 말하면 보어. 보충하는 말인데 어, 그렇지. 얘들아, 여기다가 써. 되다, 아니다, 앞. 이것만 외워. 보어가 뭐야? 되다, 아니다, 앞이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아니다 이랬을 때 얘들아, 이때 선생님이 주어 맞아 아니야? 주어 아니야. 이때는 뭐야? 보어라고 하는 거야. 되다 아니다 앞에 있는 거는 무조건 보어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관형어에 대한 거는 우리가 관형사의 정의랑 똑같고 부사에 대한 것도 부사에 대한 부사어에 대한 것도 부사의 정의랑 똑같아. 그래서 너네가 품사 망하면 다음 시험에도 타격 있을 거야 라고 계속 얘기했던 거야. 알겠죠? 그래서 품사랑 문장 성분 헷갈리는 거 이번에도 또 나오니까 단어는 까먹으면 안 돼요. 일단 하나씩 보자. 주성분에는 주어, 목적어, 보어가 있다. 그래서 서술어부터 얘들아, 서술어부터 밑줄. 주어의 동작, 상태, 성질 따위를 설명하는 문장 성분인데 어찌한다에다가 밑줄, 어떠한다에다가 밑줄, 무엇이다에다가 밑줄. 자, 어찌하다 자체가 동사야. 밑줄. 어떠하다가 상태 표현이기 때문에 형용사야. 무엇 무엇이다가 서술격 조사야. 어머, 이거 우리 품사 단어 파트에서 배운 거잖아. 그대로 가는 거니까. 그럼 여기서 어찌한다, 어떠하다, 무엇이다 이걸 서술어다. 이거는 외우세요. 어찌하다, 어떠하다, 무엇이다 이거 나옵니다. 자, 그리고 주어도 보도록 할게. 주어는 동작의 상태나 성질의 주체. 이거 애들들 정의 되게 무시하는데 객관식 선지에서 고민하고 시간 안 끌려면 요 정의들 잘 외워야 돼. 주체입니다. 행위자의 주체. 자, 무엇이 어찌한다 또는 어떠한다, 무엇이, 그때 무엇이야. 자, 그럼 얘들아 여기서 주격조사 이가에다가 체크. 자, 여기서 물어볼게. 우리 그 품사 파트 까먹지 말라 그랬어. 은는은? 은는은? 주, 주격조사 맞아 아니야? 마, 아니지. 그게 보조사야. 까먹으면 안 돼. 눈 굴리면 안 돼. 그래서 얘들아 거기다가 잘 틀리는 거는 한 번 더 적어놓을게. 보조사 은는는 주격조사가 아니야.
그럼 얘들아, 주격조사가 아니면 주어 자리 뭐다? 올 수 있어. 목적어 자리에도 문제는 올 수 있어. 그래서 얘는 얘들아, 주어인지 목적어인지 한번 조사 넣어봐서 재확인해야 돼. 알겠죠? 그냥 함부로 이것만 보고 주격조사라고 생각하지 말고. 자, 그리고 깨서도 주격조사인데 높임의 뜻을 나타나. 우리 이번 시험 파트에서 높임법도 들어가니까 기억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주격조사 얼마든지 생략될 수 있어. 생략될 수 있어. 생략돼 있더라도 너네가 알아서 넣어보셔야 돼. 그리고 보조사가 붙을 수도 있다. 아까 말했던 보조사가 붙는 게 나 이 얘기였어. 자, 그러면 밑줄 친 부분이 모두 주어라고 얘기했는데, 자, 봐봐. 주격조사 가를 쓰거나 또는 이렇게 생략되거나 아니면 보조사 도를 쓰는 거야. 자, 착한 철수는 에서도 는 이것도 보조사라고 아까 얘기했었잖아. 자, 그리고 우리 품사 파트에서 조사 파트 할 때 했다? 조사랑 조사랑 붙을 수 있다, 없다? 있다. 자, 근데 우리가 문장, 그 단어 파트를 할 때는 선생님 품사 뭐야, 깨서 품사 뭐야, 도 품사 뭐야, 얘네들의 특징이 뭐야, 이걸 물어봤다면 이번에는 이 띄어쓰기 단위로 볼 거야. 띄어쓰기 단위. 그래서 띄어쓰기 단위로 얘가 문장 성분, 문장 전체에서 무슨 기능에? 아, 주어 기능합니다. 여기까지인 거야. 이해됐지? 자, 그러면 먹다라는 서술어는 반드시 체언에 을르를 결합한 성분을 요구하는 타동사, 타동사에다가 체크. 타동사는 목적어를 기반으로 해. 목적어. 서술어의 동작이 대상이 되는 문장 성분이 바로 목적어인데 타동사가 서술어로 쓰일 때는 목적어가 필요하다. 말이 어려운데 얘들아, 영어에서도 타동사는 그냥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거야. 목적어가 필요 없는 동사는 뭐라 그러지? 자동사. 대답하셔야 돼. 움직여야 돼, 얘들아. 자, 그러면 목적격 조사 을를은 당연히 생략할 수 있어. 그러니까 이게 너네가 미치는 거야. 목적격 조사가 생략돼 있을 때 넣어봐야 되는데 안 넣어봐, 너네가. 그리고 또는 보조사도 똑같지. 그래서 쌤이 아까 말했잖아. 보조사 붙어봤을 때 너네가 올바른 조사를 한번 넣어봐. 그것만 해결할 수 있어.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 을 목적격 조사가 되거나 생략되거나 보조사가 될 수도 있다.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럼 얘들아 넘어가지 말고 여기서 잠깐 얘들아 세부적인 걸 봐야 돼. 내신은 세부적인 것까지 봐야 돼. 그러면 어절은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띄어쓰기 단위라 그랬어. 그래서 단어와 일치하며 체언의 조사가 연결된 것도 포함된다고 했어. 그러니까 어절은 쉽게 생각해서 그냥 띄어쓰기 단위야. 알겠지? 이해 안 되면 바로 질문하셔도 좋아요. 알겠지? 자, 그러면 구는 두 개 이상의 어절이 어울려서 주어 서술어 관계를 이루지 않는 문법 단위. 말이 어렵지? 그냥 두 개 이상의 단어라고 위에다가 추가적인 설명을 적어놔. 두 개 이상의 단어면 그냥 구라고 얘기해. 절은 무슨 얘기냐면 둘 이상의 어절이 어울려 주어 서술어 관계를 어울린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
구안에는 어, 주어 서술어, 서술어가 없다고 생각하면 돼. 어, 어, 근데 절은 밥을 먹음, 이건 절이 되는 거야. 밥을 먹음, 이건 절이 되는 거야. 근데 마, 어, 예를 들면 어떤 게 있냐면, 어, 음, 계좌번호 두 개의 단어지. 근데 얘는 절은 아니야. 두 개의 단어가 합쳐져서 단어를 형성했지. 그건 구야. 이해됐어? 여기까지 구야. 자, 그러면 문장은 어떤 거냐면 문장은 의미가 완결된 내용이야. 자, 근데 얘들아, 여기서 잠깐 퀴즈. 절이 커, 문장이 커? 당연히 문장이 훨씬 크거든? 자, 그러면 큰 애가 작은 애를 안으면 어떻게 돼? 안은? 얘는 아는 거야, 안긴 거야? 왜 대답을 못해? 아는 거. 얘들아, 우리 처음 배우는 거 아니야. 우리 방학 때, <laughs> 방학 때 돌렸어. 이건 아는 문장. 그리고 절 입장에서는 문장을 그렇지, 안긴 문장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어? 여기까지? 자, 그러면 똑같은 개념인데 어디 지점에서 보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야. 아는 것과 안긴 거는. 알겠지? 이 차이로도 시험 문제 나올 것 나옵니다. 나옵니다. 그래서 아는 문장이라 그러면 문장 전체를 물어보는 거고 안긴 문장이라 그러면 절을 물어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 이해됐죠? 자, 그러면 문장 성분. 주어나 서술어의 문법적 기능. 그러니까 기능을 물어보는 거야. 야, 이 문장에서 너는 무슨 기능 하는데, 무슨 역할 하는데, 그거 물어볼 겁니다. 자, 그러면 구라는 것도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죠. 두 개 이상의 단어 이렇게 되는 거. 알겠지? 근데 구에 대한 문제는 많이 안 나올 거니까 걱정하지 마. 우리는 절하고 문장이야. 알겠죠? 자, 그리고 요거 우리 주격조사할 때도 이거 했었어. 어떨 때는 주격조사, 어떨 때는 부사격조사 썼던 거 기억나? 자, 그러면 얘가 왜 중요하냐면 선생님 이거는 품사 문제잖아요. 문장 성분 문제로 어떻게 나와요? 왜냐면 주격조사가 오면 얘는 주어가 되지만 부사격조사라고 한다면 부사어가 돼야 돼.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학교에서 차지했다. 자, 얘들아, 차지한 게 누구야? 학교가 차지한 거야. 학교가 그 행위를 한 거야. 그러면 주어야. 이해됐어? 자, 근데 여기에서 어, 학계 일부에서 부사어로 간주하기도 한대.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걸 그냥 장소라고 본다면 그렇다는 거야. 근데 얘들아, 이 밑에 있는 거는 기억 안 하셔도 돼. 그냥 장소일 때는 우리 시간 장소는 구분하잖아. 우리 어디에서 만나, 학원에서 만나. 이거는 부사어잖아, 이때에서는. 근데 그거 말고 행위자라고 본다면 주어다. 알겠죠? 이 학계에 대해서는 그런 거는 필요 없고 학교 문법에서는 그냥 주격조사라고 보니까 너네 신경 안 써도 돼. 만약에 어, 문제 풀다가 쌤 그런 문제가 나왔어요 라고 질문이 나온다면 그거는 공무원 국어 문법이 살짝 껴들어간 거거든. 그러니까 거기까지 볼 필요는 없습니다, 자네들은.
자, 그 다음에 다음 장. 페이지 구십구 페이지. 빨라서 미안한데 문장 성분을 좀 빠르게 나가야지 문장의 짜임이 많이 어려워서 거기서부터는 좀 천천히 나가야 돼. 그래서 지금 문장 성분은 조금 쌤이 말을 빨리 할 수밖에 없어요. 미안해요. 자, 그러면 보어는 얘들아, 쌤이 보어 중요하다고 했었지. 왜냐면 보어에서 실수가 진짜 많이 나. 그래서 되다 아니다가 필요해. 보격조사 이가야. 자, 그러면 봐봐. 서술어가 있어. 그때 학생이 아니다. 이게 보격조사야. 주격조사랑 똑같이 생겼지. 근데 시험에서 일부러 요 주어를 생략해. 또는 드러낼 때도 어떤 실수하는지 알아? 너네가 서술절이라고 착각해. 주어, 주어, 서술어라고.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를 기억해줬으면 좋겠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봐봐. 어, 일단 나중에 문장 성분을 한 번 더 배울 텐데 이렇게 시간이나 이런 걸 나타내면 부사어라고 생각하면 돼. 나머지 이제 다 배우고 나서 뭐 관형어, 부사어 이런 것들 적을 텐데 일단은 우리가 배운 것만 본다면 저는 보았다. 그러니까 얘들아, 너네 이렇게 문장이 많을 때 헷갈리잖아. 문제 푸는 방법은 이렇게 풀면 됩니다. 어떻게 푸시냐? 이 문장에서 항상 서술어부터 먼저 챙겨. 그리고 이 서술어를 누가 했는지 생각해. 그럼 주어 바로 나와. 그러면 그것만 읽어봐. 저는 보았어요. 그러면 뭔가 질문이 나오지. 그러면 다른 게 숨어져 있는 거야. 그럼 목적어, 숨겨진 목적어를 찾으면 돼. 목적어 찾는 거 안 어려울 것 같은데요 하는데 선생님이 질의응답을 막 받잖아. 받아보면 애들이 목적어 못 찾아서 오는 경우도 많아. 왜냐면 을을이 생략돼 있는 경우가 많아. 알겠죠? 그러니까 차, 찾으셔야 돼. 이렇게 빼서 저는 보았어요. 응? 그게 뭐가 보았다는 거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부속 성분도 보도록 할게. 관형어와 부사어. 자, 일단 줄글부터 먼저 읽자. 관형어와 부사어는 다른 말을 수식하는 문장 성분인데 관형어는 체언을 수식한다. 자, 근데 우리 품사 잊지 말라고 했어. 자, 체언이 뭐죠?
안 돼.
체언이 명사, 대명사, 그렇지.
음,
명사, 대명사, 수사. 관형어는 체언을 수식하고 부사어는 주로 용언을 수식한다 했잖아. 주로. 우리 부사의 정의가 뭐였지? 계속 외웠었는데 부사. 용언도 수식하고 관형사도 수식하고 문장 전체도 수식하고 다른 부사어도 수식하고.
아니,
얘도 똑같아. 근데 이제 다 적어놓진 않았어. 일단 부사어 내려갈 때 또 적어놓을 거니까. 자, 그러면 관형어는 체언을 수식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인데 관형사, 우리 배웠잖아. 관형사가 그대로 쓰이거나 관형사 아니면 관형격 조사 의가 되거나, 을 오엑스도 했어, 쓱싹 할 때. 관형어로 쓰이거나 또는 용언의 관형사형이 관형어. 그러니까 용언의 관형사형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우리 용언이 뭐였지?
음,
그렇지, 동사, 형용사. 관형사형이라는 거는 먹에다가 먹이라는 어간에 먹을이라고 관형사형 어미가 붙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얘들아, 관형사형에다가 관형사형 어미라고 쓰면 돼. 뭐 는이든 을이든 던이든 이런 애들들이 관형사형 어미야. 자, 그러면 봐봐. 너네 예시를 봐봐. 아기가 새 옷을, 자, 새가 옷을 꾸미죠. 체언 앞에서 체언을 꾸미잖아. 그러면 관형사, 품사는 관형사야. 문장 성분으로는 관형어라고 보면 돼. 소녀는 시골의, 의, 자, 의가 관형격 조사잖아. 그치? 그러면 얘도 관형어야. 근데 얘들아, 시골만 나와 있으면? 그렇지, 여기에 생략된 거야, 얘들아. 조사는 생략할 수 있다 했잖아. 그러면 시골도 풍경을 꾸미기 때문에 얘도 관형어라고 봐야 돼. 알겠지? 품사는 명사지, 당연히. 자, 그러면 철수는 예쁜 꽃을. 자, 봐봐. 예쁘다. 너네 형태소 공부 아직도 까먹으면 안 돼. 아, 벌써 까먹으면 안 돼, 벌써. <laughs> 형태소. 예쁘에다가 니은이 붙은 거야. 그래서 얘들아, 여기다가 어, 간에, 어, 미가 붙은 거다. 어, 간에, 어, 미가 붙은 거다. 됐나요? 자, 그러면 얘들아, 거기 예시 있는 것들 다 봐봐. 문장 얼마든 활용되니까. 내가 나에게 조금 더 따뜻하고 너그러워지는 동그란 마음. 얘들아, 요 밑줄 친 것만 일단 보라고 했으니까 밑줄 친 거 위주로 볼게. 마음이 체언이지. 동그랗다 동그랗지만 동그래서. 자, 무슨 형인 거야 그러면?
영상.
그렇지. 자, 여기 동그라미. 아이고, 빨간색으로 해야겠다. 여기 관, 형, 사, 형, 어, 미를 활용한 거야. 용언의 관형사형 어미를 활용해서 관형어 역할을 하는 거야. 이해됐나요? 자, 근데 활짝은 체언이 아니라 웃다라는 용언을 꾸며주네. 뭘 것 같아? 용언을 꾸며주는 거 뭐야? 부사어.
부사어. 얘들아, 대답을 해야지 조금 얻어가. 먼저는 주다를 꾸미잖아. 뭐야? 부사어. 위로의가 선물을 꾸며. 얜 또 뭐야? 관형어. 아까 의가 뭐라고 했었지? 그렇지, 관형격 조사. 됐나요? 자, 페이지 백 페이지. 자, 이제 실은 얘들아, 문장 성분 중에서 저번에 선생님이 부사가 제일 어렵다고 했잖아. 문장 성분도 그래서 부사어가 조금 더 복잡하긴 할 거야. 자, 한번 보자. 부사어는 부사가 부사로 된 거야. 그래서 용언의 부사, 자, 부사 자체건 또는 용언의 부사형이건 또는 체언이 조사와 결합된 것. 자, 그러니까 용언을 제일 정의는 용언을 수식하는 거야. 하지만 우리 부사랑 똑같이 관형어도 수식하거나 다른 부사도 수식하고 문장 전체도. 자, 그래서 성분 부사어와 문장 부사어로. 이거는 품사 부사랑 똑같아. 비슷해. 자, 그리고 문장이나 단어를 이어주는 거. 그거 접속 부사어. 자, 그럼 한번 봐봐. 참이 특정 성분인 용언 하나를 수식해. 그럼 용언 수식. 이거는 성분 부사어야. 특정 성분 하나만 꾸미잖아. 과연은 그 아, 아이, 그 아이는 똑똑하구나 문장 전체를 꾸며. 자, 근데 얘들아, 너네 문장 부사어에다가 별표 하나만 달아놔. 왜냐면 문제 풀다 보면 선생님 매우도 여, 매우 매우도 참도 그렇고 막 문장의 위치는 막 바꿀 수 있잖아요. 그럼 맨 앞에 오면 다 문장 그 문장을 수식하는 문장 부사어라고 하면 안 돼요? 라고 질문 많거든. 쌤이 지금 코맹맹인 건 감기 걸려서 <laughs> 그래요. 미안해요. 근데 그 문장 부사어는 외워야 돼. 암기가 반드시 필요해. 조사 뭐 있었는지 우리 외웠잖아. 졸면 안 돼. 일어나세요. 졸면 안 돼. 우리 조사도 그 표 해가지고 외웠잖아. 문 부사어도 똑같이 외워야 돼. 알겠죠? 똑같이 외워야 돼. 자, 그리고 어, 참, 아주, 매우는 각각 서술어, 관형어, 부사어와 같이 문장의 특정한 성분을 수식함으로 성분 부사어라고 한다. 그리고 나머지는 또 문장 부사어, 또 접속 부사어도 있다. 됐나요? 그래서 부사어는 또 성분 부사어랑 문장 부사어 구분하는 게 포인트. 난이도가 여기서 제일 있을 거야. 여기 구분하는 거. 자, 부사어의 성립도 볼게. 부사 그 자체가 되거나 체언의 부사격 조사를 쓰거나 용언의 명사형의 부사격 조사를 쓰거나 부사성 의존 명사구를 쓰거나 인용하는 말에 인용 부사격 조사를 쓰거나 부사절을 쓰거나.
자, 말이 어렵지? 자, <laughs> 하나씩 볼게. 우리 일반적으로 부사 배웠잖아, 저번에. 참, 과연, 혹시 이런 거 다 배웠잖아. 이런 애들도 다 부사어에 들어가. 아니면 우리 부사격 조사, 에, 에서, 에게, 보다, 로와. 얘들아, 부사격 조사 쌤 끝났는데 외워야 돼요? 네, 외워야 돼요. 이거 외우셔야 돼. 조사는 또 나와. 용언의 명사형의 부사격 조사라는 거는 음, 여기 빠르게 예시 봐봐. 빠르다, 빠르지만 빨라서. 이 개가 바로 이 개가 바로 어미야. 어떤 어미? 여기서 말하는 어, 부사격 조사네 여기. 어, 부사 여기 이걸로 해야겠다. 부사형 어미. 이거 말하는 거야. 그래서 부사형 어미. 부사로 만들어주는 어미야. 관형사형 어미와 마찬가지로. 알겠지? 그리고 얘는 조사가 붙는 거랑 부사격 조사가 붙는 거랑 또 부사성 의존 명사구가 있는데 이렇게 쓰는 거. 이 체가 의존 명사거든. 채 혼자서 못 쓰잖아. 일어나! 혼자서 못 쓰는데 얘는 전체가 다 어떻게 부사어 역할을 하잖아. 실은 얘들아, 요게 제일 어려울 거야. 왜 어렵냐면 너네가 느낄 때 이거 관형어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긴 하거든. 하나씩 하자. 그래서 얘네들은 의존 명사구 자체는 실은 외우셔야 돼. 인용하는 거. 인용 부사격 조사도 외워야 되고 아까 부사절. 얘가 어미. 어미가 보통 옵니다. 자, 그러면 부사어의 특징도 별표, 보조사도 취할 수 있고요. 요렇게. 자리 이동이 좀 자유롭고요. 문맥 속에서 단독으로 쓰일 수도 있다는 문제. 여기까지 됐나요? 자, 독립어도 보도록 할게. 독립어는 문장의 어느 성분과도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문장 성분이다. 독립어도 엄연히 문장 안에 다른 성분과 어울려 문장을 이루기는 하지만 특정 성분과 구조적인 상관관계가 없기 때문에 독립어라고 한다. 일반적으로 감탄사, 체언의 호격조사가 결합된 형태 등이 독립어가 된다. 자, 이게 좀 어려운데 독립어는 어, 감탄사 체크, 호격조사. 우리 체언에다가 그러니까 영수야 했을 때 영수, 체언, 호격조사 이렇게 우리가 품사에서는 구분했잖아. 근데 그거를 묶어서 우리는 그거 감탄사라 그럴 거야. 근데 얘들아, 독립어가 실은 당연히 늘 얘기하지만 쉬운데 문제는 쉽기 때문에 너네가 누락해서 맨날 문제를 풀어. 그래서 실제 시험지에서는 독립어에서 오답이 은근히 많이 나와. 그리고 너네 단어 할 때도 기억나? 감탄사 쉽다 했는데 거기서 질의응답 꽤 많이 나왔었어. 헷갈렸잖아. 그치? 그래서 청춘이라고 얘기하지. 당연히 명사지. 명사인데 얘들아, 얘도 어떻게? 물론 여기서는 또 우리가 품사 문제로 들어가면 감탄사로 또 들어가, 아니, 감탄사로 들어가지만 여기서 또한 독립어야. 소년이여라고 했다면 이전에 시험에서는 지금은 소년이여가 감탄사다. 이렇게. 감탄, 예, 독립어다. 됐나요? 그래서 여기서 감탄사이자 체언의 호격조사다. 화제어. 알겠지? 이렇게 명사 툭 던졌는데 얘가 화제어. 그러니까 독립어 자체가 무슨 얘기냐면 관련이 없어. 혼자서 써도 이상하지 않은 애들들이야. 알겠죠? 됐나요? 그러면 백일 페이지에 얘들아 이거 예시부터 요거 정리된 것들 일단은 아, 그 교과서에도 있는데 당연히 외웠을 거라고, 그러니까 풀었을 거라고 생각을 할 거고요. 여기에 있는 문장 성분을 같이 한 번만 보자. 봐봐. 그러니까 똑같은 문장이잖아. 의미로 따지면. 그치? 근데 선생님이 조사 중요하다고 했었지. 왜 그러냐면 조사에 따라서 문장 성분이 달라지는 거야. 얘는 부사격 조사이기 때문에 부사어가 되는 거고 두 번째 거는 을를은 목적격 조사이기 때문에 목적어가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럼 부사격 조사 외워야겠죠, 또. 알겠지? 자, 그리고 봐봐. 선물을 철수에게. 얘들아, 에게는 또 부사격 조사거든? 그럼 얘도 부사어가 되는 거야. 나는 선물을 철수를 주었다. 근데 어울려? 안 되잖아, 얘는. 그쵸? 근데 어쨌든 을를이 있으면 <laughs> 을를이 있으면 목적어긴 한 거야. 자, 그리고 제일 많이 나오는 예시가 얘야. 물이 얼음이 되었다. 근데 또 대놓고 또 주어라고 또 실수할 수 있다? 되다 아니다 앞에 있으면 뭐라고 했지? 되었다. 얼음으로 되었다. 여기서는? 그렇지. 얘는 으로니까 부사어야. 그래서 조사가 얘들아 선생님이 품사 너네 못하면 기말고사 잘 볼 거라고 생각하지 마 계속 얘기했던 게 이런 것 때문이야. 그리고 한글 맞춤법까지 들어가면 너네 또 발목 계속 잡힐 거야. 그러니까 중간고사 범위는 누적이라고 생각하면 돼. 누적이야. 누적. 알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도 바로 봐봐. 품사 자체는 그렇다 치는데 그 품사보다 오히려 쉬워. 품사는 우리가 품사 통용 때문에 헷갈렸잖아. 똑같은 애인데 어디서는 부사라고 그러고 어디서는 명사라고 그러고 막 이랬는데 여기서는 그냥 문장 안에서 기능 뭐 하는데 어찌되었건 품사가 무엇이든 얘가 용언 수식하잖아. 그럼 부사어네. 어찌되었건 수식하잖아. 얘가 그냥 부사어다. 어, 선생님 근데 부사어에서는 체언 수식한다는 거 없는데요?
일부 체언을 수식해. 숨겨진 퀘스트가 부사어 중에서도 일부 체언을 수식해. 그래서 헷갈리는 거야. 여기 참 조용하지? 자, 얘들아, 조용하지의 서술어에 주어가 어디야? 여기야. 항상 서술어를 먼저 찾고 그 다음 이 서술어의 행위자가 누군지 알겠지? 그러면 놓아라. 근데 여기에 놓아라. 여기가 조용하다. 그러니까 나는 솔직히 말하면 그냥 단어만 던져져 있잖아. 여기에 너네가 조사만 넣으면 되거든. 근데 내가 그거를 애들을 막 시도해봤어. 다른 반은 실은 엄매 반에서는 조사가 시험 범위, 그 문장 성분까지 시험 범위였던 애들도 있으니까. 근데 문제는 조사를 몰라서 너네가 조사를 못 넣는 경우들도 많았어. 미치는 거죠. 그래도 우리가 배웠으니까 계속. 그리고 이전에 중간고사 때 까먹었어도 다시 한번 넣으려고 하고 까먹었으면 외우려고 하셔야 돼. 자, 그 다음에 어, 알겠어요. 여기 끝났어 이제. 그럼 여기 이제 문장 성분까지.